근데 아까 진짜 또 정말 너무 어이없는 해프닝이 있었는데, 이걸 또 제가 알려드려야 할지 모르겠지만 재현이가 또 오늘 저한테 도발을 하더라고요. 이제 재현이랑 저랑 같이 나왔어요. 같이 나왔는데 얘가 갑자기 제 옷 입은 걸 보고 또 막 웃는 거예요. 와, 형 오늘 너무 후리하다고 막 그러면서 갑자기 저한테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보낸 거예요. 이렇게 사진 찍어서 보내가지고 본인이 지금 화가 난다고 이 사진을 빨리 올려줬으면 좋겠다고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바로 또 재현이 옷 사진을 찍었습니다. 정말 대단한 게 얘는 트레이닝 그 바지 있죠. 그 바지 위에다가 니트를 입더라고요. 진짜 얘는 대단한 것 같아. 그냥 좀 이렇게 줌인해서 하자면 약간 요런 식이에요. 요런 식. 트레이닝 바지에다가 니트를 이렇게 입어놓고 저한테 뭐 패션이 어쩌니 뭐 형 오늘 후리하니 뭐 가소롭습니다. 재현이 참. 그죠? 오늘은 좀 제가 승리했죠. 늘 제가 승리하지만 오늘도 제가 승리한 걸로 하죠. 맞아요. 난 연습하러 왔는데 그냥 트레이닝 바지 그냥 후드 집업에 간단하게 이렇게 입고 온 건데 재현이는 참 이게 이상하잖아요. 트레이닝 바지에 니트. 이상해, 이상해. 동현이가 제 향수 독하다고. 걔 말은 솔직히 여러분, 동현이 말은 걔는 그냥 향수가 싫으니까 그냥 모든 향수가 다 싫은 거예요. 사람마다 취향이 있고 좋아하는 게 있고 날마다 뿌리고 싶은 게 다를 수도 있고 그런 건데 본인이 향수를 싫어한다는 이유로 아, 저 형, 아, 향수 이상한 거 써, 막, 아, 독한 거 써, 막. 저 진짜 솔직히 막 독한 거 많이 안 쓰거든요. 그냥 과일향 같은 거 자주 쓰는데 주찬이랑 보민이 향수는 괜찮았대요. 그럼 걔는 그냥 나를 싫어하는가 봐요. 김똥까리는 그냥 저가 싫은가 봅니다. 아니 뭐 제가 싫은가 보죠 뭐. 저도 동현이 걔 또 뭐 피규어에다가 막 이렇게 돈 썼던데 굳이 돈 아깝게. 사람마다 취향이 있고 좋아하는 게 있고, 그 돈이면은 치킨이면 말이야 밥을 몇 개를 먹을 수 있어. 그 돈을 굳이 피규어에다.
네.
나한테 지금 다 얘기해줬거든? 너가 내 향수 독하다 그랬다며?
네, 맞아요.
왜 그랬냐?
그 형 향수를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.
뭘 바꿔?
아니, 근데 진짜 형, 진짜 제가 농담하는 게 아니라 제가 좀 냄새에 좀 민감하거든요.
어, 어, 어,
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근데 유독 형의 향수 냄새를 맡잖아요.
어.
진짜 형 헛구역질 나요.
어,
아니 그거 있잖아요, 형.
헛구역질이 난다고? 어,
그 진짜 형이 막 안 막 되게 심한 냄새를 맡았을 때 헛구역질 나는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.
어.
속이 안 좋아지고.
야, 야,
근데 형 향수가 딱 그래요.
야, 보민이 거는 괜찮은데 내게 그런다고?
아니 그러니까 보민이는 그러니까 형보다 조금 더 덜 심해요. 승민이 형 전화 왔어. 승민이 형 V앱 중에. 아니 근데 형 거는 좀 연한 걸로 바꿔야 되지 않나.
어. 나 굉장히 연한 건데, 향수.
아, 형 V앱 중인데 스피커로 지금 골든이스 여러분들하고 소통 중이에요.
뭐?
아, 옆에 그,
야, 나 지금 잠깐만.
왜 전화했어?
아, 야, 동현아, 동현아.
네.
그 옆에 그 옷 못 입는 애는 좀 나오라고 해줄래?
여보세요?
아, 그 트레이닝 바지에 그 니트 입으신 분 아니에요?
스피커로. 어?
잠깐만요.
여보세요?
아, 네네, 그 트레이닝 바지에 그 니트 입으신 분 맞나요?
나 진짜 오늘 형이 잠깐 스쳐 나왔을 때 그 모습은
아, 근데 너도 네가 패션으로 뭐라 할 게 아니야.
마치 뭐라
그래, 야, 야, 동현아, 너가 좀 한마디 해줘봐.
아, 근데 형 진짜로 저도 인정하는 게 재현이가 검정색 추리닝 바지에다가 그 회색깔 티를 입고 패션을 지적을 하는데 저도 재현이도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어. 진짜 아니라니까.
근데 둘 다 아니긴 했어요.
뭘 둘 다 아니야. 나는, 야, 나는 연습하러 가는 거잖아.
형, 근데 회사 사람들도 어쨌든 간에 눈이란 게 있잖아. 어? 그 회사 직원분들 눈 안 해줘?
재현아, 그렇게, 재현아, 그렇게 따지면 나는 건물 안에 있어. 너는 지금 밖에 있잖아.
나는 지금 동현이랑 햄버거를 먹으러 온 거거든.
너는 천만 서울 시민분들의 눈을 지금 괴롭히고 있는 거라고. 알아? 어?
형, 저 지금 안경 쓰고 있잖아요.
안경 쓰고 있어?
네.
뭐 어때? 패션?
어.
너 진짜 최악이야. 너 최악이야. 어디 밖에 나간다 하지 마.
이거 어때?
니 어디 이거 입고 나간다 하지 마. 아무도 이렇게 입고 나오면 넌 죽어, 넌.
야, 일단 재밌게 놀아 둘이.
알겠습니다.
어,
네.
이 둘이서 아주 그냥 나를 아주 까내리려고 아주 그냥 환장을 했구만. 한 명은 향수 가지고 한 명은 패션 가지고 그냥 아주 둘이 모여가지고. 아니, 저희는 싸우지 않아요. 싸우지 않는데 이제 그 좀 그 몇몇의 이제 시비 건 사람들이 있어요. 뭐 성이 봉씨라든지 뭐 그런 사람들이 또 시비를 또 자주 걸더라고요.